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조금숙티비의 조금숙입니다. 오늘은 제가 쓴 원고를 가지고 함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혹시 동료 중에서 걸핏하면 회사를 그만두겠다는 말을 자주 하는 직원이 있나요? 아니면, 어, 여러분 중에 혹시 본인이 생각하기에 나는 회사에 해-, 그만두겠다는 말을 좀 자주 하는 편이다 라는, 어, 분이 계시다면, 반대로 그러니까 회사 입장에서는 그런 이제 그만두겠다는 말을 자주 하는 직원들을 어떠한 마음으로 보고 어떻게 생각할지 한번 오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실제 이야기는 사례, 진짜 사례고요. 중소기업 사장으로 제가 아시는 분 중에 일한 중소기업 사장이신 A씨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 A씨는 종종 경리과 과장으로 근무하는 B씨를 생각할 때마다 화가 굉장히 많이 난다고 저한테 한 번씩 하소연을 하, 하시거든요. A씨는 자신이 창업한 회사에서 못마땅한 직원 한 명으로 스트레스를 엄청 받는 것입니다. 어, 그 직원에 대한 분노와 당장 그만두세요 라고 속 시원하게 말하지 못하는 자신에 대한 자괴감으로 굉장히, 어, 힘들어할 때가 종종 있는데요. 도대체 왜 사장 한, 사장이 직원 한 명, 부서장 한 명으로 인해서 이렇게 골머리를 앓고 있을까요? 이 B씨는 회사의 재정을 담당하는 경리과 부서장으로, 그러니까 업무 능력이 굉장히 뛰어난 건 아니지만 나름 경리 업무를 안정적으로 잘 해내고 있습니다. 사장을 화나게 하는 이 B과장의 문제는 회사를 그만두겠다는 말을 자주 한다는 것입니다. B과장에게는 회사를 그만두어야 할 만큼 개인적으로 중요한 가정사가 있는 것도 아니고요. 회사 다니는 것이 힘든 것도 아닙니다. B과장을 그만두겠다는 말은 항상 즉흥적인데요. 회사에 중요한 일정이 있는 날에도 갑자기 하루 쉬겠다든지 사장의 질책에 기분이 나빠도, 어, 입을, 입이 이렇게 툭 튀어나오면서 그만두겠습니다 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연휴 뒤에 연달아 더 쉬겠다고 하다가 안 된다면 그때도 그만두겠다는 말을 할 때도 있고요. 이렇게 일 년에 한두 번은 꼭 일정이 없는 그만두겠다는 말을 남발한다는 것인데요. 평소에 업무 처리 능력이나 사십 대인, 어, 그 비가장의 나이를 볼 때 철이 없는 것도 아니고 A사장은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지만 마음처럼 회사 처리를 쿨하게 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문제가 뭐냐 하면 B과장만큼 일을 해낼 대체 관리자를 쉽게 구하기가 어렵다는 건데요. 그것이 곧 중소기업의 어, 경영자의 골치 아픈 현실이기도, 현실이기도 합니다. 그 때문에 사장은 쏘가리를 하면서도 꾹꾹 눌러 참을 수밖에 없거든요. 어쩌면 김 사장님의 소원은 통일이 아니고 유능한 경리과장을 구해서 여전히 그만두겠어요 라는 부실수표를 남발하는 비과장에게 그러세요. 그동안 수고하셨습니다. 라며 한방 날리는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정말 안타까운 노릇이죠. 이 A 사장의 속내를 도대체 누가 이해를 하겠습니까? 먼저 김 사장, 아, 죄송합니다. 먼저 A 사장의 처리 방식도 좀 답답합니다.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툭하면 그만두겠다라는 말을 자주 하는 B과장은 어, 착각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신이 회사에 붙잡아야 할 만큼 경쟁력이 있다고 말이죠. 그러나 회사에서는 당장 대안이 없기 때문에 B과장의 요구를 들어줄 수는 있지, 그러니까 당장 대안이 없기 때문에 이 과장의 요구를 들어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회사가 크게 성장하고 나면 해고 일 순위가 될 게 뻔하죠. 이, 이러한 직원은 이러한 현실을 직시하지 못하고 자신의 요구를 들어주는 사라, 사장에게 그 직원은 언제까지 그렇게 당당하게 그만두겠다라는 말을 남발할 수 있을까요? 이런 안이한 근무 태도를 보여주는 상사를 둔 경리과 직원들은 과연 상사로서 이 비과장을 존중하고 대우해 줄까요? 다 아는데, 모두가 다 아는데 본인만 회사에서 자신이 유능한 직원이라고 착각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앞에 비과장의 경우 외에도요, 회사를 그만두겠다고 종종 이렇게 으름장을 놓는 직원 중에는 어, 정말 회사를 그만두고 싶은 직원이 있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은 직원도 꽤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유가 도대체 뭘까요? 어, 이유는 대부분 급여를 인상해 주길 원하거나 이제 조금 자신의 이제 업무 환경을 개선해 주길 바라는 뭐 그런 것들이 많죠. 그렇다면 먼저 회사에 요구를 해야 됩니다. 특별한 이유도 없이 즉흥적으로 어, 그만두겠어요를 남발하다가는 언젠가 그 화살이 나쁜 평판으로 본인에게 돌아갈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언제 그만둘지 모르는 사람에게 누가 중요한 일을 맡기겠습니까? 그만두겠다는 말을 자주 하는 직원은 결국 저는 이 정도밖에, 이 정도 그릇밖에 안 되는 사람입니다. 라고 자신의 한계를 스스로 한정지어 높은 자리까지, 높은 자리까지 올라가길 스스로 포기하는 것과 같죠. 위의 사례가 아니라도 사표는 음, 최선이라고만 할 수가 없죠. 물론 도저히 음, 근무할 수 없는 그게 되면 내야 되지만 어, 그 부분을 조금 진지하게 생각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만병통치약이 없듯이 사표가 내 문제를, 여러분의 문제를 해결해 주진 않습니다. 업무 능력이 뛰어나더라도 인성까지 갖춰야 합니다. 입장 바꿔놓고 한번 생각을 해보면 어, 여러분이라면 회사 입장 생각하지 않고 그냥 그만두겠다는 말을 남발하는 직원에게 호의적이 될 수가 있을까요? 긍정적이긴 힘들겠죠. 회사에서 인간관계 때문에 사표를 내려고 하더라도 신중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어디에도 내 마음에 드는 착한 천사표 사람들만 있는 것은 아니라는 거 여러분도 잘 아시지 않습니까? 바깥에는 어떤 또 알 수 없는 어, 그런 또 변수들이 있을 수 있고요. 인간관계에 어려움이 있다면 관계를 개선하기 위해서 노력해보고 사표를 내기 전에 좀 더 어, 회사에서 뛰어난 직원으로 거듭나기 위해서 일단 그 회사가 여러분이 이제 어, 어느 정도 마음에 든다면 말이죠. 거듭나기 위해서 분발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생각해도 늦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표를 낼 때는 진지하게 생각해보고 어, 내시길 바라고요. 절대로 그러니까 즉흥적으로 그만두겠어요 라는 말을 남발하는 것은 어, 결국 여러분의 평판에 나쁜 이미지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 예, 오늘은 음, 저와 함께 회사를 그만둔다는 말을 자주 하는 직원에 대한 생각을 함께 나눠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조금숙티비였습니다.